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나주시 봉황면에 저희가 왔고요. 이 집은 마을 가장 끝에 위치한 집이라고 해요. 이 집은 지금 리모델링 하다가 잠깐 멈춘 상태라고 하는데 이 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집이 어디까지 리모델링이 됐는지 집을 보러 가시죠. 길 따라 쭉 올라가면 제일 끝에 있는 집이에요. 우측을 보면 그 대나무 담장이 되어 있죠.
길이 이쁘네요.
네, 길 조용하고 마을 전체적으로 조용한 것 같아요.
개가 짖고 있는데요.
개만 시끄럽지 마을은 전체적인 분위기는 조용하고 또 여기 가깝죠. 봉황 소래지랑.
그런 것 같아요.
네, 차 타고 한 2, 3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아까 봉황 중학교 기준으로 지금 3분 걸렸어요. 그렇죠? 차 타고.
오, 학세권이네요.
네, 학세권에 위치한 곳이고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뒤에 밭인 것 같은데 아마 여기 대지 포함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그건 이제 부동산 통해서 알아봐야 되나요?
네, 그거는 부동산 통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높은 위치에 위치가 되어 있죠.
엄청 넓은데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밑에 보이는 집이에요. 지금 기와로 올라가 있는 집이랑 앞에 창고 건물이 이렇게 보이고요.
오.
그리고 차도 안까지 쭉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로가 널찍해서 쭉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앞에가 이제 보면 대문을 만들면 좋겠죠? 네, 이 라인에 대문을 만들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 라인에.
지금 여기는 좀 관리 안 하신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풀이 많이 자라는 상태고, 근데 풀 색깔을 보니까 겨울이 돼서 죽었나 아니면 약을 쳐서 죽였나 <laughs> 쓰러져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곳이 저희 오늘 보여드릴 집인데, 집이 앞에서 봤을 때는 별로 안 크죠. 네, 작은데 안에는 좀 공간이 여러 개가 있다고 해요. 한번 자세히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옆에 창고부터 좀 보여드릴까요?
좋죠.
네, 창고부터 보러 가실게요. 여기는 개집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핸드메이드 그 도그하우스가 <laughs> 있고요. 여기는 창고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창고고 뭐 공사하셔다가 남으신 뭐 장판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뭐 따로 수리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튼튼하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창고 공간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골고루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 문을 여기로만 쓰는 것 같아요. 여기는 창고가 아니라 별채 느낌인데요?
어?
그쵸?
아니, 그럼 집이 지금 두 개인 거네요?
그런 건가요? 여기는 이제 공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보면은 안에 가서 보여드릴까요? 벽지도 하얗게 발라져 있고, 네, 여기는 뭔가 공사를 하다가 스톱한 느낌?
오, 그러네. 어, 여기 별채다.
네, 여기 별채로 쓰면 될 것 같고, 아까 저기 나무 판자로 막아진 곳은 제 문을 열려다가 못 연 곳? 그 공간인 것 같고,
공간이 상당히 큰데요?
이렇게 벽지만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놔도 집이 엄청 깔끔한 느낌이 나고요. 이제 이 창문을 열면 아까 저희가 처음에 위에서 보여드렸던 그 밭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와, 뒤에 대나무 소리가 아주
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문이 혼자 닫혀버렸어요. <laughs>
살짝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아직 벽지는 촌스러운 벽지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근데 겨울인데 그렇게 막 춥지도 않네요.
네, 지금 밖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근데 뭐 외풍이 있다던가 뭐 추운 기운이 느껴진다던가 뭐 그렇진 않아요. 겉에서 봤을 때는 창고 분위기라서 좀 추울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와, 이거 스위치인가요? 아, 지금 차단기가 내려가 있나 봅니다. 네. 근데 또 밖에도 아직 보여드릴 공간이 많아서 멈춰있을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좀 단점이 문이 이만큼밖에 안 열려요. 여기
그럼 문을, 아니.
깎아버릴까요? <laughs> 가시죠. 또 본 집 들어가기 전에 왼쪽도 공간이 좀 있네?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일러다.
앞에는 보일러인 것 같고요. 그쵸? 누가 봐도 보일러고, 위에 안쪽은 옛날에 화장실이었을 것 같은데 과연 지금도 화장실인지.
응? 아니?
뭔가요? 그냥 공간인가요?
여기 약간 세면실?
세면실. 뭐 세탁기 놔두고, 세탁실로 보시면 되겠네.
어, 맞아. 세탁실, 세탁실.
뒤에 저 창문도 가로로 긴 게 하나 있어요. 저거 열고 좀 환기도 시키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세탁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그리고 지금 또 앞 전경을 살짝 좀 보여드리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은 다 과수원이거든요. 과수나무도 좀 꽃피고 하면은 이제 엄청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오, 그러네요.
네.
꽃 피면 진짜 예쁠 것 같다.
네, 저기 그 나주는 배가 유명하니까 아마 배나무이지 않을까 싶은데 배꽃이 또 진짜 이쁘거든요. 그냥 집을 사면 view가 따라오는 <laughs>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날이 겨울인데 되게 맑고 좋아요.
네, 바람만 좀 세게 불고 좀 쌀쌀한 느낌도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뒷집이죠?
네, 길이 나 있긴 한데 여기는 담을 좀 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집이랑 경계가 필요하니까 담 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좀 담을 쌓으셔야
네. 방을 어디부터 보여드릴까?
일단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는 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여기 턱이 있는 거 보니까 원래 마루가, 지금 현우 씨 서 계신 곳이 마루가 있었던 공간인 것 같은데 지금 마루가 없어졌죠.
마루?
마루는 시골집의 필수 아이템이니까 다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네.
안쪽을 들어서 볼까요?
네. 아, 공사하시고 지금 일단 놔두신 거네요.
네, 수리하시다가, 네, 그 집주인분께서 이민을 가게 되셔서, 네, 그래서 집을 어쩔 수 없이 판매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공사 멈춘 거네. 이민. 아, 아쉽겠네.
위에 보시면 상량에 적혀 있고요. 지금 딱 공사하기 좋게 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제 철거잖아요. <laughs> 철거만 된 상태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뼈대는 다 살아있으니까, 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공사의 흔적이 진짜 남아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전선도 다 안으로 매립해 놓으시고, 전기공사까지 끝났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 아쉽겠다, 근데 이거.
네, 그러니까 집도 괜찮네. 한번 또 방부터 보여드릴까요, 조금? 네.
아니, 집이 지금 비어있어서 그런가 되게 큰 것 같은데?
그죠?
응.
저도 아까 밖에서 봤을 때는 너무 좀 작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또 이 공간들을 보니까 집이 크더라고. 네, 또 이렇게 공간이 하나 있고요. 네, 여기가 뭐 저희 집 쪽 방향으로 따지면 주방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도 또 나가는 문이 있어요. 그래서 또 주방이지 않을까.
아,
항상 주방 옆에 문이 하나 딸려 있잖아요. 어?
여기에 이제 싱크대 놓으면
뒤에 또 무슨 공간이 있는데?
뭐지?
또 까만 거 보니까 연탄 있던 자리가 아닐까.
가스 넣고 그런 데 그죠, 그죠.
그러면 딱 여기가 주방 공간이 될 수 있겠네요.
여기 딱 싱크대 놓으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또 이렇게 여기 식탁 여기 놔두면 창문만 좀 크게 되면
싱크대 놓고, 와, 대박이겠다.
여기 view 보여요. 여기 view.
와, 그럼 여기서 밥 먹으면서 통창 내놓으면, 뭐, 이제 괜찮은데요?
네, 이 느낌이죠. 앞에도 마당만 조금 정리되고 꽃만 좀 심어 놓으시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큰 풀이 나 있어가지고 좀 흉해 보일 수 있는데
집이,
집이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응.
작진 않은 것 같아요.
지붕을 여기 가운데도 하셨네요. 여기는 아직.
네네네. 이렇게 또 이것도 이제 걷어내셔도 되고, 근데 걷어내기에는 위가 조금 흉하니까 다시 좀 덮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네.
이것도 방이 또 많아요. 보러 가시죠.
여기 뒤 공간은 여기는 뭐였을까요? 이 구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가스가 나와 있어요. 보면 여기가 주방이었나 보다.
아,
아니에요. 여기 화장실이었어요. 저기 보세요. 휴지걸이. 휴지걸이 있고 수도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기 그러면 욕실이었고 여기는 가스보일러였나 봐요. 귀뚜라미 말이 되나? <laughs> 그러면 광고 좀 귀뚜라미 사장님 보고 계시면 저희 광고 좀 주시면 자주 말씀드릴게요.
광고 좀.
그리고 <laughs> 여기는 딱 그 목욕탕. 네, 그러면 집 실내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죠.
좋다. 아니 근데 왜 그냐면 시골집 화장실 보면 구조가 되게 작아서 불편했는데.
네. 근데 상당히 커요. 여기도 높고 길어서 공간이 이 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이 화장실 공간이.
와.
근데 전 조금 민망한 게 이 창문이 너무 크지 않나?
아니 근데 어차피 아까도 말했듯이
<laughs> 이제 저 집이 보이는데? 감춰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야 뭐 블라인드 같은 거 치면 되니까.
<laughs> 네, 지금 집 상태는 이렇습니다. 화장실 상태는.
아니 근데 난 이 화장실 크기 정말 좋은 것 같아.
그죠. 저도 좀 씻는 게 중요해서.
어. 주방이야 저 정도면 어느 정도 다 돌아가는데
맞지. 여기 앞에 보면 아직 샤워기 있었던 자리 흔적이랑 다 그대로 남아있네요, 지금. 저는 여기가 가스 보일러였던 것 같아요.
구조가 되게 처음 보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죠?
저 이런 구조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지금, 화장실이 제일 크다는 게 조금 신기하네? <laughs> 네, 방 중에 제일 크네요, 화장실이.
그래서 더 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옆방이 있어요. 여기도 많이 집을 낮춰놨나 봐요. 지금 깎아내셨나 봐요. 그쵸. 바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턱이 엄청 높네요, 지금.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여기도 아직 공사 중이고요. 여긴 작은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여기 좀 꿀팁을 드리자면 저기 벽에 보시면 방수 석고보드라고 적어져 있어요.
네.
15라는 표현이 15T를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쓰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조금 더 욕심내보자면 아까 저기 여기서 저 집이 보이잖아요.
네.
저 방이.
네네네네.
저 방하고 좀 연결해버리면 어떨까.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여기 창문이 있어요.
네.
창문이 있는데 저기 세탁실로 가는 저 문이 그 벽인 것 같아요. 저 벽이 좀 가리고 있어서 좀 답답함을 좀 유발하지 않나.
그러면 진짜로 아싸리 여기 벽을 좀 허물고
연결을 시켜서
연결을 시켜버려가지고 저 집까지 이어지게 만들면 어떨까.
그것도 이쁠 것 같네요.
네. 돈만 많다면.
그 돈이 문제죠, 뭐.
<laughs>
<laughs>
네, 안 돼. 난 욕심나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네, 좋아요. 이거 집이 크지 않아서 세컨 하우스 정도로 쓰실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지붕은 다 교체를 하셔야겠네.
네, 지붕 교체하셔야 될 것 같고.
저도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교체할 지붕 이제 알게 됐어요. 이런 지붕은 교체해야 되는 거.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도 좀 앞으로 나와 있어서 뭐 비도 들치는 것도 막을 수 있고, 네, 골고루 많은 거 쓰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그 제가 좋아하는 그 빗소리 증폭장치로 시공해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에 이 공간이 있는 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우선 비를 피할 수 있다는 게 그 정말 좋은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
네.
아, 시골집 난 그러고 싶어요. 난 고기 구워 먹고 싶어 항상.
네, 시골의 묘미가 우리 바베큐 할 수 있는 거고.
봐봐요, 저기 있잖아요, 바로.
아니, 가스통 반으로 잘라가지고 해놓으셨네요. 보니까 시골에는 저런 게 하나씩 있잖아요. 그러면 가스통 한쪽은 화력을 좀 세게 해. 그리고 한쪽은 좀 은은하게 해놓고, 와, 꽁이 막 날아가는데?
오, 저 뭐야? 오, 깜짝 놀랐.
와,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봉황면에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고정 댓글 참조해 주시고요.
우와. 우와. 역시 봉황.
<laughs>
우와. 오케이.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집은 나주시 봉황면에 있는 집이고요. 또 마을 가장 끝에 위치하고 있어서 앞에 예쁜 view를 볼 수도 있고 너무 좋은 집인 것 같고요. 집 바로 가까운데 읍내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도 있고 마트도 있고 각종 편의시설이 조금씩은 비치하고 있어서 이좀 지리적 위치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의 가장 장점은 뼈대를 놔두고 다 철거를 했다는 점인 것 같아요. 공사의 가장 첫 시작이 철거인데 철거가 다 되어 있으니까 새롭게 리모델링 하시기에 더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 집 화장실을 잘 빼놓으신 것 같아요. 화장실도 천장도 높고 길게 빼놓으셔서 좀 넓은 화장실을 쓸 수 있어서 안에 욕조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 보는 구조였습니다. 저희가 예쁜 시골집도 많이 찾아다녔지만 이렇게 리모델링 하기 전의 모습도 보니까 좀 되게 신기하고 좋았고요. 저희는 시골에 많은 분들이 귀촌하셔서 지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하단에 고정 댓글 참조하셔서 부동산과 안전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